그쵸? 그러면 조금 전에 봤던 그 사진들로만 영상을 만들고 싶다 이러면 예, 여기 네, 사진을 하나하나를 불러오는 게 아니라 사진을 폴더로 불러올게요. 폴더. 그쵸? 한번 눈으로 싹 익혀 놓으세요. 폴더가 왔습니다. 이걸 잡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당겨가면요, 사진이 컷으로 연결되어서 나온답니다. 요렇게, 그죠? 컷으로. 맞죠? 이렇게 플레이를 하면 구 초 지나고 다음 사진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컨트롤 Z 했습니다. 만약 선생님들이 효과를 중간에 끌어서, 어, 효과를 넣고 가고 싶다고 얘기했을 때, 그럴 때는 사진 폴더를 찍은 상태에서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효과가 들어가서 와요. 한번 보실래요? 네, 클릭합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일 점 오 초 하고 싶어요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비디오 전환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 이런 창이 떴죠. 이럴 때 순서대로 와 이라면 선택 순서가 있고 정렬 순서가 있거든요. 저는 정렬 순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진만 가져가는 거예요. 하고 제가 확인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려 볼까요? 네, 전환 효과가 쑥 들어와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사진 한번 제가 살펴볼게요. 사진이 한 장, 또 옆으로 두 장, 이제 서서히 바뀌면서 또 석 장 이렇게 하는데 사진의 크기가 다 달라가지고 약간 여백이 좀 다들 좀 밉게 남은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좀 넉넉하게 여기를 다 가리도록 작업을 먼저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진 한 장을 선택하고 있을 때 저걸 크기를 키울 텐데요. 옆에 보면 사진 선택하면 나타나는 것이 효과 컨트롤 창이 있거든요. 효과 컨트롤. 그쵸? 효과 컨트롤 창에서요. 동작을 제가 열어볼게요. 열어놓고 동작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조절점이 생겨나잖아요. 이럴 때 제가 네, 자꾸 좀 당겨 볼까요? 같이 커지고 싶으면요, 시프트를 잡으시면 여러분 정비례 하듯이 이렇게 같이 커진답니다. 여기에서 방금 줬던 백사십이 이 정도 이렇게 이제 값이 커졌던 걸 다른 사진에도 그냥 대충 적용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는 동작에서 오른쪽 복사를 뜨시는 겁니다. 복사.
됐죠? 그리고 사진 하나만 더 보세요. 커서 세웠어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죠. 이 사진을 네, 아까 그 동작을 적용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컨트롤 잡고 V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그쵸? 커졌죠? 그러고 난 뒤에 다른 사진에도 똑같이 적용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어찌 했나요? 예, 동작을 복사를 떠난 게 있기 때문에 나머지 사진에서도 제가 대충 컷을 아무 때나 한번 세워볼게요. 하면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다 안 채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도 컨트롤 잡고 뭐 하면 된다고요? V. 그죠? 승리의 V. V 하면 다 찾죠. 그래서 여러분 사진은 이렇게 작업을 자 이렇게 제가 한번 다 훑어봅니다. 어디에 구도가 나쁜 것이 있는지. 네, 이렇게 하시면 사진을 연결하는 작업은 제가 다 끝이 났네요. 노래 한 곡을 넣고 이거는 마무리 잠깐 해 놓을게요. 아셨죠? 네, 노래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빈 곳에 대고 더블 클릭, 음악도 폴드째 불러와 볼게요. 음악하고 폴더 가져오기. 음악 폴더가 도착했네요. 이때 제가 예, 선생님들 지금 단축키 하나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보이면 예, 클립들을 착 밀치면서 음악이 들어갔어요. 그죠? 그 다음 또 이렇게 하면 밑에 음악이 얌전히 들어갔죠. 이런 것들을 삽입이냐 덮어 씌우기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는데 선생님들 쉼표는 쉼표, 콤마 있는 쉼표 있잖아요. 쉼표는 밀치고 들어가요. 키보드에서. 네, 마침표는요. 마침표 키보드에서요. 마침표는 밑에 얌전히 들어가요. 글자 속에 동영상은 어찌 만드는가, 어찌 만드는가 한번 살펴볼게요. 사용하고 싶은 영상을 잡아서 비디오 원 트랙에다가 갖다 놨어요. 갖다 놓고 기존 설정 유지를 했습니다. 네, 근데 요 위에 말입니다. 이제 자막을 또 쓰고 싶은데, 근데 T 쓰지 않고 끌어서 쓰지 않고 편집을 가겠다라는 겁니다. 편집. 편집 가보시면요.
처음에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새 항목이라는 게 있어요. 이 새 항목을 눌러보시면요. 텍스트, 이거는 가로로 적는 거고 이거는 세로로 적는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저 가로로 적어 볼게요. 텍스트 클릭. 됐네요. 그러면 레이어가 여기 와 있는 게 보여요. 그쵸? 그럴 때 글자를 고쳐 적고 싶어요. 그러면 선생님들 고칠 때 안 잊으셨죠? 편집에 여기 있는 이 트랙 있잖아요. 요 레이어, 요 레이어에서 요 T를 더블 클릭해도 영역 지정이 일어나고 여기에 새 텍스트 레이어라는 요 부분 있죠. 빈공 여기에 글자 있는 부분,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도 영역 설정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여기 벌써 이렇게 영역 지정되어 있잖아요. 되어 있으면 바로 키보드에 손을 올리시고 예, 자기가 적고 싶은 걸 적으시면 돼요. 저는 지금 언누리라고 한번 적어 볼게요. 이때 여러분 글자를 조금 크고 굵게 제가 한번 고쳐 볼게요. 밑으로 내려가면 네, 헤드라인 R 하는 거 두꺼운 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예, 헤드라인 R은 아침에 해서 조금 다른 거 해볼게요. 이거 괜찮다, 그쵸? 예, 그러면 요 글자의 크기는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키우고, 네, 제가 가운데 가운데 여기에 정렬 부분에 가운데 가운데를 눌러서 여러분 가운데 딱 위치시켰네요. 여기에다가 그림을 한번 넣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림을 넣어보, 그림이나 영상을 넣고 싶다 이 말입니다. 그럴 때 텍스트 지금 마스크가 있잖아요. 근데 이 텍스트 마스크를 쓰려고 해도요, 레이어가 이 층일 때 이런 거는 쓸 수 있어요. 텍스트마스크 이런 거. 네. 그래서 밑에 제가 밑에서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편집에 보면 언누리가 이렇게 적혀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를 눌러서 텍스트 했던 거 생각나죠? 근데 파일에서라는 게 있어요. 파일에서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 그쵸? 제가 파일 한번 가져와 볼게요. 파일에서 클릭을 했더니 어떤 거 가져오실래요? 하는데 이걸 한번 더블 클릭해 가지고 이미지를 불러왔더니요. 가득 채워졌지요. 근데 여기 한번 잠깐 봐요. 밑에 브이 원에는 영상이 있다. 브이 투에는 클립 하나가 왔는데 그 클립은 기본 그래픽으로 레이어가 알아보면 두 개라는 거예요. 여기 두 개. 그쵸? 두 개입니다. 근데 이때요, 위에 있는 영상, 밑에 있는 자막 순서를 한번 바꿔볼까요? 자꾸 끌어서 위로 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그쵸? 올렸죠? 올렸더니요, 글자가 위에 보이고 밑에는 영상이 보여요. 근데 저 봐요. 이 층에 있는 트랙에서 이 번을 눈을 한번 감아 볼게요. 아유, 머리 아프다 이러지 마세요. 왜냐하면 열 번 봐가지고 안 되면요, 열한 번 보시면 진짜 이해한다니까요. 그리고 천천히 반복하시면 돼요. 이 층을 제가 트랙을 딱 없애니까요, 같이 없어지나요. 같이. 그죠? 그래서 그거는 하나의 덩어리로 있다라는 거 기억했겠죠. 그쵸? 그리고 제가 눈을 이 층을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이러면 트랙에서는 같이 없어진다라는 거 기억했습니다. 근데 텍스트 들어요. 그 속에 글자 넣고 싶으면 텍스트 보고 딱 선택을 해놓고요. 밑에 내려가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서 넌 마스크가 되어라. 우리 요즘 마스크 다 쓰고 다녀서 이해 잘할 것 같네요. 텍스트마스크 체크해 볼게요. 그러면 어때요? 그 마스크 속에 지금 영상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쵸? 여기 그러고 보세요. 이게 T의 속성이 없어지고 여러분 딱 가리는 마스크가 지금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까 그 영상은 오직 글자 속에서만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제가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하면 네, 밖에 영상도 움직이지만 안에 영상도 움직이는 걸 여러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안에 영상을 더 보고 싶다면요, 영상의 길이만큼 제가 당겨내시면, 그쵸? 아까 영상의 길이가 꽤나 길었을 것 같거든요. 예, 어, 여기까지만 영상이 있네요. 뒤에는 영상이 없네요. 어느 정도 제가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안에 영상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밖에 영상도 움직이는 거 보이시잖아요. 그래서 글자에 영상을 넣는 멋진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쵸? 예전보다 많이 쉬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처음 하시는 분들도 도전 가능할 것 같아요.